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진짜로 필요로 하는 어떤 핵심 능력을 갖춘 인재를 우리가 배출을 해야겠다는 의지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이 이 과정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문제를 뽑아서
평가는 위에 공지해드리는 것처럼 오늘하고 내일하고, 그러니까 10월 1일하고 평가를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12명 평가 받으신 분들이 쭉 나오셔서 드디어 내가 패스를 했는지 패스를 못했는지.
저희 경복대학교는 NCS 기반으로 하는 교육과정을 운영을 열심히 하고 있고 또 향상교육과 심화교육도 하고 있습니다. 즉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춘 학생을 배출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저희 직무능력 완성도 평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학생들이 이 평가에 대해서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공정성이 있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전에 충분히 연습할 수 있는 장소와 시간을 알려주고 4개의 유형을 만들어서 그 중에 하나를 뽑아서 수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제대로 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학과뿐만 아니라 산업체 현장 전문가를 모셔서 그분들이 꼭 필요한 핵심 능력 단위가 어떤 건지를 선택해 주셨고 거기에 맞는 평가의 어떤 매뉴얼을 상세히 기준표를 작성을 했습니다.
NCS 기반을 통해서 산업체에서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스킬이라든지 그런 기본 테크닉들을 배우니까 저희가 현장에 가서 아무래도 당황하지 않고 조금 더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있는 것 같아요. 많이 떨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막연하게 취업해서 배우는 것보다는 어려움이 덜한 것 같아요.
저희 경복대학교는 30개 학과가 있는데 전 학과를 지금 시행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금년에는 30개 학과 중에서 17개 학과가 시행 계획을 가지고 시행을 하게 되고요. 내년에는 2016년에는 30개 학과가 모두 매년 이거를 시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직무능력 완성도 평가를 반드시 통과를 해야지 인증이 되는 거고 인증서를 또 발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산업체에 나가서 보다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